자, 이거 이거 불, 불, 불 조절이 생명이래.
그래, 이거는 무조건 약불로 해야 돼.
오, 아까도 냄새 달라. 어, 냄새 진짜 달라요.
어, 좋다.
아, 훨씬 낫다.
아, 지금 초반에 좋습니다.
된다, 된다, 된다.
음. 이게 좀 오래 걸리네.
네.
제발 성공하길.
쾌조의 스타트. 어, 너무
아, 너무 좋은데?
어.
저거지. 저기다 이제 분유 넣고.
어, 맞지, 맞지. 탈지분유.
것 같아요.
그지? 탈지분유 오십 그램이었는데 잠깐만, 탈지분유 오십 그램? 탈지분유 오십 그램이면
정량대로 합시다. 또 붓지 말고 눈대중으로. 야, 티스푼 짬마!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그만!
아하.
제발 그만!
아니, 저 정도면 그 시멘트 붓듯이 하는 거 아니에요? 와.
근데 이게 너무 적, 적게 넣은 것 같아요, 제가.
종이컵의 사분의 일이에요.
사분의 일이요?
예.
근데 중요한 건 계량기가 있어도 문제였네요.
왜요?
저는 적게 넣었다고 생각했거든요.
아, 계란컵이 있으면 보이지.
수치화하면 되잖아요.
예.
숫자 보면서.
그게 계량컵이잖아.
맞네. 맞네. 아, 문제였네. 그래도 문제였네.
어머.
아, 이 정도, 이 정도면 되겠지?
그, 그 정도. 아, 근데 왜 눈대중으로 못.
원래 음식은 감이야, 감.
눈대중이자.
감, 감.
아니, 감 그게 어딨어요.
막, 막, 막 비벼, 막. 계속 막 이거 다 붙을 때까지 저으래.
붙을 때까지요?
응. 넣어. 이제 세빈이가 넣고 싶은 거 다 넣은 거거든요.
그렇지.
예. 재료는 자기 마음대로래요.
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?
이제 여기서 이제 그 모양을 만드는 거래.
응.
틀에 넣어서 굳히는 거죠.
음.
그 종이 호일?
유산지.
어, 예, 예, 예.
유산지 위에다 올려가지고. 응.
이번에 성공하자.
성공하길 바랄게요.
응.
우리 여기까지 왔잖아.
오케이.
아이고, 완전 개밥을 만들어놨네 그냥. <laughs> 그게 물렁한데 뭐 어떻게 그게 굳어?
그럼 뭐가 부족한 거야?
아이고. 어?
왜 이렇게 된 거야?
이거.
아, 그럼 얘가 좀 더 들어가야 되나?
뭐야, 그게 뭔데?
탈지 혼합 분유.
그러면 그걸 넣고 냄비에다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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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좀, 한 좀, 좀만 부어줘봐.
거기에 부으라고?
안 되지.
아니지. 네, 너, 와, 너무 많이 부었는데? 네, 너, 와, 너무 많이 부었는데?
저렇게 만든다고?
이유가 있었어요. 저기서 안 떨어지더라고, 얘가.
아.
눈대중으로.
이거, 아니, 이거 아닌가?
아우, 나 미치겠다. 야, 해서 너 다 먹어라.
오, 좀 뭉쳐져요.
그거, 그거 넣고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왜요?
음, 전 냉장고에 이십 분 삼십 분.
아!
동우 씨.
수학 문제를 줘. 차라리.
아, 뭔가 너무 답답했어요. <laughs> 대충 눈대중이야 하면서 해다가 결국 망. 제가 좀 더 나서야 될 것 같아요.